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7월 19일 9시 정도 됐습니다. 지금 아휴, 많이 써긴 썼네. 벌통 점검 좀 하게 해야겠습니다. 저녁. 야, 다시 원위치 된 것 같네. 대박. 3단 벌통 완전 뭐냐 하면은 옥시마이신입니다. 장마가 끝나고 병이 올 수도 있으니까 옥시마이신으로 뭐 거의 이제 오늘 난놀이를 좀 많이 하더니 거의 원상복구 된 것 같아요. 딱 보면은 거의 원상복구 됐습니다. 특히 3단 벌통은 거의 뭐 100% 원상, 90% 원상복구 된 것 같아요. 여기 하얀 부분 고기만 채워지면. 와, 다시 보면 3겹, 4겹 거의 원상복구 된 것 같아요. 또 덤벼드네. 아이, 그놈 새끼. 이상입니다.